드디어 인천공항에서 여의도와 강남 등 서울 핵심 지역을 원스톱으로 환승 없이 갈 수 있는 노선이 뚫립니다. 바로 인천공항철도와 서울 9호선이 직결돼 하나의 노선처럼 운영되기 때문입니다. 공항철도와 서울 9호선 직결 노선은 인천공항 2터미널을 출발해 김포공항을 거쳐 중앙보훈병원까지 약 80.2km 노선입니다. 직결 방법은 공항철도와 서울 9호선이 교차하는 김포공항역에서 두 노선의 궤도를 직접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영종도 인천공항을 출발한 공항철도 열차가 앞으로는 김포공항역에서 서울지하철 9호선 선로로 진입해 운행할 수 있게 되는 셈입니다. 인천 영종과 청라, 계양 지역 주민들의 서울 강남권 이동도 더욱 편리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공항철도와 9호선의 전력 공급 체계가 다릅니다. 기존 차량 대신 앞으로 새로 도입되는 차량만 직결 노선을 운행한다는 계획입니다. 두 구간을 이어주는 선로는 이미 깔려 있습니다. 차량 구입과 시운전 등을 거쳐 2027년 노선이 직결되면 인천국제공항과 서울 강남권을 환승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공항 이용객의 이동 편의는 물론 인천 영종국제도시와 청라국제도시, 검단신도시와 계양신도시 주민들이 서울 이동 편의 역시 향상됩니다. 인천에서 강남까지 직결 운행으로 30분 이상 단축되기 때문입니다. 서울시와 인천시가 운영비 분담 문제를 놓고 답보 상태에 놓였던 공항철도와 9호선의 직결 논란. 인천시가 운영비 대신 서울시가 부담할 시설비 중 절반을 부담하기로 하면서 20년 넘은 숙원 사업이 해결될 전망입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소식. 지금까지 서울 9호선과 인천공항철도 직결 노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